도마와 반죽이 부딪히는 수타 소리가 더욱 경쾌하게 들리는 건 기분 탓일까요? 구경하는 이들이 몰려들자 비장의 개인기를 하나씩 꺼내는 남자. 휘두르고 깎아 날리고 다양한 기술로 만들어진 각종 면들이 공중을 가릅니다.
진짜 신기하고요. 요즘에 수타 하는 걸 진짜 잘 못 봤거든요. 못 봤는데 이렇게 와서 보고 또 먹을 수도 있고 즐길 수 있는 좋을 것 같아요.
종이보다 얇은 휘날리면은 소스의 감칠맛 듬뿍 흡수할 수 있도록 유산슬로. 오동통한 면발이 찰떡궁합인 볶음 우동에는 젓가락으로 도톰하게 빚어낸 젓가락 면을 칼로 비껴 긁어내면서 두터운 부분과 얇은 부분이 공존하는 도삭면, 풍부한 식감의 도삭면과 매콤하면서 부드러운 소스가 조화로운 크림 짬뽕까지. 면 요리 외에도 대부분의 음식에 수타면이 들어간다고 하니 그것 참 독특하고 군침이 돕니다. 십이 년간의 노하우가 쫀쫀하게 담겨 있을 테니 말이죠.
다른 집에서 먹을 때는 네. 항상 그냥 해물만 넣은 거 들어 먹었는데 이 집에 오면은 항상 이 면하고 같이 먹기 때문에 다른 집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.
하하, 맛있게 드시네요. 맛이 참 궁금합니다.
다른 집하고는 완전히 틀리죠. 부드러우면서 탄력 있고, 그리고 국물이 시원하고 해물도 많이 들어가 있고.
하하, 아이의 입맛까지 사로잡았네요.
아이고, 잘 먹네.
오랜만에 활기 넘쳤던 하루의 장사를 마치고 또다시 수타 반죽을 대령하는 남자. 이번엔 또 뭘 하시게요?
지금 뭐 만들려고 하시는 거예요?
지금 이게 뭘로 보이시죠? 구름이 좀 많이 굵죠, 그죠? 이게 이제 장수면인데요. 이제 사람의 행운을 빌어주는 면이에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 가족과 같이 올 한 해를 잘 버텨왔던 것처럼 내년에도 잘 열심히 잘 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.
생일이나 결혼식 같은 좋은 날에 건강을 기원하며 먹는다는 장수면. 면발 한 가닥을 끊이지 않게 길게 뽑아내는 것으로 면발처럼 오래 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답니다.
현민아, 현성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짜잔. 내 이렇게 긴 장수면 본 적 있어?
아니요, 없어요.
삼부자의 수타면에 처음으로 아내까지 관심을 보입니다.
신기하네요. 저도 처음 보는데요.
온 가족이 함께하는 새해맞이 이벤트, 장수면 길게 뽑기 기록에 도전한다는데요.
아빠가 이렇게 우리가, 우리 가족 전체가 다 하고 있으니까 감동이다, 감동.
면을 손으로 굵기를 조절하면서 길게 늘이고 단 한 번도 끊어짐 없이 한 가닥으로 뽑아야 한다는데.
다 간다.
플레이, 화이팅! 플레이, 우리 아빠. 플레이, 플레이, 우리 엄.
아내까지 팔을 걷어붙이고 나선 덕분일까요? 한 번에 끊어짐 없이 면 길게 뽑기가 순조롭게 이어지고,
와, 끝났다. 아, 딱 맞게 떨어졌네.
과연 장수면 길게 뽑기 기록 도전에 성공할 수 있을까? 백십 센티미터 길이에 맞춰 여러 가닥으로 줄 세워진 면이 무려 백이십이 가닥. 와우! 장수면 세계 신기록을 깬 놀라운 길이랍니다.
장수면 길이처럼 엄마 아빠도 오래 사세요. 사랑해요. 저 사랑해요.
고!